오늘도 고구마 줄기를 줄기김치를 하겠습니다. 고구마 요즘 들에 밭에 고구마 줄기가 천지입니다. 그래서 고구마 줄기를 뜯어와 가지고 껍질을 샥 벗겼습니다. 요거 벗기는데 2시간 걸렸습니다. 그래서 소금물에 1시간 정도 고구마 줄기를 담가 놨다가 물기 쫙 빼고 찹쌀을 갈았습니다. 찹쌀을 밥을 해서 찹쌀풀을 써서 여기에 붉은 고추랑 마늘이랑 각종 양념 넣고서는 갈았습니다. 믹서기에. 요즘 믹서기 좋게 나왔습니다. 갈리기도 잘 갈려요. 그리고 거기에 양파도 넣고 홍고추, 붉은 고추, 파란 고추, 파 요거를 썰어서 여기에 같이 버무립니다. 혼합해서 쓱싹쓱싹 넣고 여기에 무도 생채 썰어서 채 썰어서 넣으면 좋은데 저는 무 대신에 아삭이 고추를 집에 심어놓은 아삭이 고추가 많아서 아삭이 고추 김치도 할 겸 같이 섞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혼합해서 버무리면 되고요. 액젓은 이렇게 멸치 액젓을 사용했습니다. 요거 버물럭 버물럭 해서 버무리면 고구마 줄기김치가 되는 거고요. 요거는 익은 다음에 먹어야 맛있습니다. 이렇게 아삭이 고추도 김치를 하는데 여기 고구마 줄기랑 같이 버무리면 엄청 더 맛있습니다. 아삭아삭 하면서 한 손으로 버무리고 한 손으로 셀카 찍고 혼자 요렇게 사진 동영상 찍는 거 재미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 직접 갈으면 맛있답니다. 고구마 줄기 김치가 은근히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버물럭 버물럭 이게 고구마 줄기 2kg 버무리는 중입니다. 딱 2시간 다듬으면 2kg 나옵니다. 이런 거는 완전 시간 투자예요. 시간 많은 사람이 해낼 수 있는 겁니다. 먹어보니까 익으면은 요번에도 맛있게 됐을 것 같아요.
아삭이 고추랑 고구마 줄기 김치랑 같이 하는, 그리고 양파, 자색 양파 보라색도 제가 썰어 놨습니다. 숭숭숭숭 채 썰어서 이렇게 버무립니다. 오늘도 고구마 줄기 김치는 성공이에요. 이렇게 하고 먹어보니까 아삭아삭 고구마 줄기 김치 맛있어요. 이렇게 찹쌀풀로 직접 써서 고추 갈아서 이렇게 만드는 거 맛있답니다. 밖으로 슬 나가볼까요? 밖으로 나오면 와, 풀벌레 소리 대단하네요. 풀벌레 소리가 와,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 붉은 단풍 유홍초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엄청도 예뻐요. 줄기 이렇게 타고 오른 단풍 유홍초. 풀벌레 소리가 가을 재촉하듯이 완전 가을입니다. 드디어 달리아 꽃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오늘도 5분 영상은 풀벌레 소리 들으며 고구마 줄기 김치 한날에, 와, 풀벌레 소리가 어디선지 대단합니다. 샤, 여기는 차 못 올라오게 하려고 여기 차 올라가면 땅이 질어가지고 의자 두 개를 나란히 나란히 여기다가 놨습니다. 와, 풀벌레 소리 대단합니다. 그래서 한 바퀴 삥 돌면서 어디 이상 있나 없나 보고 있습니다. 별 이상은 없는 것 같아서 다행이고요. 태풍이 다시 또 불어와도 할 수 없고요. 그렇습니다. 달리아 꽃이 예쁘게 피어 있어요. 오늘도 7분 영상은 찍으면서 오늘 오이밭이 오이 심어놓은 게 어떻게 됐나 지금 보고, 나팔꽃 예쁘게 피었네요. 와, 벌써부터 잠자리들이 날라다닙니다.
나팔꽃도 찍고 오이도 오이 넝쿨 순은 제거해 줬더니 밑에 오이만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지네발 따주게 생겼습니다. 집게 한 칸 올려줄 거고요. 와, 풀벌레 소리 대단합니다. 우리 하우스 고추에 배추 모종은 심어놨고요. 144개 심어놨습니다. 배롱나무 목백일홍 꽃도 아직은 이렇게 예쁘게 피어있답니다. 이제 제법 은행나무는 단풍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풀벌레 소리 들으세요. 이쪽에 다알리아 꽃도 예쁘게 폈습니다. 이게 원두막 앞에다가 쭉 심어놨더니 단풍, 은행은 단풍잎으로 물들었습니다. 요거는 오이넝쿨 걷어준 거고요. 영상 끝!